케이스와 충전기 휴대폰 용품샵 2. 여러분, 삼성 갤럭시 S22, S21, S23, S24 울트라 플러스 및 P 모델에 딱 맞는 매트 충격 방지 커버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이 케이스는 럭셔리한 디자인과 무선 충전 기능을 지원하는 소프트 실리콘 소재로 제작되어 손에 쥐었을 때 그립감이 아주 우수합니다. 특히 맥세이프 기능이 있어 다양한 액세서리와의 호환성도 뛰어나요. 충격 방지 기능으로 일상적인 사용 중에 발생할 수 있는 낙하나 스크래치로부터 스마트폰을 안전하게 보호해줍니다. 디자인 또한 세련되어서 고급스러운 느낌을 주고 다양한 색상으로 선택의 폭이 넓어 개인 취향에 맞게 고르실 수 있습니다. 전체적으로 이 케이스는 실용성과 스타일을 모두 갖춘 제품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. 스마트폰 보호가 필요하신 분들에게 강력 추천드립니다. 여러분, 360 마그네틱 휴대폰 링 거치대 모바일 스탠드를 소개해드릴게요. 이 제품은 맥세이프 호환으로 아이폰 12부터 15까지 사용 가능하고 삼성 및 샤오미 기기와도 잘 맞습니다. 특히 주목할 점은 이 거치대의 자석이 매우 강력하다는 것입니다. 스마트폰을 안전하게 고정할 수 있어 사용 중에 걱정 없이 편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. 디자인 또한 세련되어 데스크탑에 두어도 어색하지 않아요. 각도 조절이 자유로워 다양한 환경에서 활용하기 좋답니다. 그래서 만약 안정적인 거치대를 찾고 계신다면 이 제품을 적극 추천드립니다. 여러분, 이 제품은 투키의 고속 충전 마그네틱 무선 휴대폰 충전기입니다. 이 제품은 아이폰 15와 14 프로 맥스 미니 모델에 최적화되어 있으며 최대 15W의 빠른 충전을 지원합니다. 마그네틱 방식으로 아주 간편하게 붙이고 떼기가 가능하고 무선이라 케이블의 번거로움에서 해방될 수 있습니다. 디자인 또한 세련돼서 어떤 공간에서도 잘 어울릴 것 같네요. 충전 속도가 빠르고 안정적인 성능 덕분에 스마트폰 사용이 많은 분들에게 정말 유용할 것 같습니다. 가벼운 크기와 휴대성도 매력 포인트입니다. 이 제품은 실용성과 스타일을 동시에 갖춘 충전기를 찾는 분들께 강력 추천드립니다.